안녕하세요, 종야입니다. 이제 가을도 뭐 거의 버섯철 끝나가는 상황이거든요. 다 그 단풍도 많이 들고 또 참나무 있는 곳 능선에서 영지버섯도 좀 찾아보고 짬산행을 좀 해보겠습니다. 저기 뭐가 허연 게 보이거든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거 느타리인가? 이건 뭐지? 느타리 버섯은 아니고요. 땅에서 올라온 버섯이네요. 서리버섯도 아니고 이건 좀 처음 보는 버섯인데요. 신기하네. 계속 가보겠습니다. 지금은 능선 쪽으로 이동하고 있는데요. 여기 이게 뭐지? 검은 비늘버섯인가요? 그게 좀 보이는데 다 말랐습니다. 지금 태풍 지나간 뒤로는 비가 안 와서 그런 것 같아요. 다 말라버렸네요. 또 가보겠습니다. 아, 여기는 진달래가 다 피었습니다. 진달래 보니까 빨리 봄이 왔으면 좋겠네요. 이렇게 진달래도 하나. 이런 데가 있을 법한데 영지는 약간 이렇게 양지 쪽 능선 근처에 있거든요. 있다. 여기 마치 짠 것처럼 딱 보입니다. 영지는 쓴맛이 강해서 그냥 물로 끓여 먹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보시면 노랗게 제대로 좋습니다. 이 노란 부분, 바닥의 노란 부분이 항암 성분이 있다고 하거든요. 밑에 풀이 많이 달라붙었네요. 자, 이렇게 두 개 있습니다. 여기도 영지를 전에 봤던 자리거든요. 아, 여기 있다. 짜잔. 여기에 영지가 또 있습니다. 두 개.
아, 썩었나? 상태가 썩 아주 좋진 않네요. 얘도 아주 좋진 않습니다. 그래도 두 개. 여기 보시면 여기도 하나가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보니까 죽었네요. 작년에 난 건지 죽었습니다. 여기도 검은 비늘버섯이 붙었는데 다 말랐어요. 이렇게 저 위에까지. 제때 왔으면 제법 탐스러웠을 것 같은데 패스하겠습니다. 솔밭이라서, 어우, 저기는 이야, 느타리였으면 얼마나 좋아. 여기 어머, 이게 뭐지? 이게 아카시 제목버섯인가? 시루뻔 버섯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 아무 못 먹는 버섯. 그리고 우와, 여기 환상입니다. 죽이는데? 와, 여기도 제법 아주 상태가 괜찮은 황금 비늘버섯이에요. 와, 좀만 따보겠습니다. 살짝 마르긴 했는데 대박 굴락. 자, 오늘 저녁용 몇 개만 따보겠습니다. 오, 조금 철이 좀 지났나? 철이 좀 지난 것 같기도 하네요. 몇 개만 한번 따볼게요. 이렇게 한 4개만 따보겠습니다. 좀 전에 제가 딴 검은 비늘버섯 있는 데고요. 바로 저 옆에 보니까 또 노루궁뎅이 버섯이 있습니다. 노랗게, 여기요. 노랗게 팼는데 이미 철은 지났지만 굉장히 깔끔하네요. 크기도 제법 크고, 네, 오, 여기 막 나오네요. 이런 노루궁뎅이 버섯도 하나 있습니다.
네, 저기 죽은 참나무 밑둥이 있는데, 완전 죽은 참나무는 아니야. 좀 상태가 안 좋은 참나무 밑둥에 영지가 또 큰 게 붙어 있습니다. 으아, 대박. 그쵸? 이 정도 돼야. 와, 여기 많다. 한번 볼까요? 저기 위에 세 개가 보이고요. 이거는 뭐 한 몇 년 큰 것 같아요. 여기도 세 개가 보이는데, 네, 크기가 아주 제법 큽니다. 한번 따보겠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자, 이거는 네. 아, 참. 또, 아, 이렇게 쎄노랗게 아주 좋습니다. 이거. 아, 얘는 여기 사는 거구나. 이렇게. 아, 예쁘다. 정말 예쁩니다. 아주 좋은 상태. 저 위에 것도 한번 볼게요. 요거는 뭐 쉽게 됐네요. 이 하나. 아, 이거는 하얗게 죽었습니다. 이런 거는 약효가 없기 때문에 그냥 패스할게요. 아, 여기는 능선 부근인데요. 능선 부근인데 이렇게 서리버섯이 보입니다. 서리버섯이 몇 개 있는데 뭐 집에 이미 많기 때문에 그냥 내려갑니다. 아, 벌써 어둑어둑해지네요. 검은 비늘버섯은 여기도 이렇게 한 무더기 있습니다. 이것도 마르기 전이고 상태가 괜찮네요.
자, 아래쪽을 한번 볼까요? 이렇게. 이제 다시 골짜기로 내려왔는데요. 여기 골짜기에는 가지버섯이 보입니다. 이렇게 가지버섯이. 으쌰. 지금 좀 늦가을인데도 상태가 되게 좋아요. 여기도 하나 있고 저 앞에도 이렇게 하나가 보이고요. 6, 7개, 7개가 예쁘게 났습니다.